요즘 잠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일찍 눕는데도 새벽에 깹니다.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천장만 바라보다 아침을 맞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지. 그렇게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런데요. 이걸 그냥 넘기시면 앞으로의 십 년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잠이 뭐 그렇게 중요해. 조금 덜 자도 괜찮아. 하지만 오늘 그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잠이 줄어들면 몸보다 먼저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관계가 달라집니다. 별것 아닌 말에 서운해집니다. 괜히 예민해집니다. 괜히 혼자 있고 싶어집니다. 내가 왜 이러지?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그게 성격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잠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일을 위해, 책임을 위해. 잠을 줄이는 걸 미덕처럼 여겼던 세대입니다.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고 아파도 참고. 그게 성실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는 그 방식이 우리를 지키지 못합니다. 수면이 여섯 시간 아래로 떨어지면 치매 위험이 최대 삼십 퍼센트 높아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기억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가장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씩 멀어집니다. 오늘 이야기는 잠 많이 자세요. 이런 뻔한 말이 아닙니다. 왜 나이 들수록 잠을 줄이면 안 되는지, 잠이 어떻게 기억을, 감정을, 그리고 소중한 관계를 지키는지 다섯 가지 이야기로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오늘 밤부터 잠을 대하는 마음이 달라질 겁니다. 괜히 마음이 예민해졌다면, 괜히 사람 만나는 게 버거워졌다면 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드리는 이야기가 앞으로의 시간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 작은 실마리가 되어드릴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잠이 없어. 늙으면 원래 잠이 줄어. 난 조금 자도 괜찮아. 그런데 정말 괜찮을까요? 잠이 부족하면 제일 먼저 망가지는 건 몸이 아닙니다. 감정입니다. 조금만 말이 거슬려도 예전보다 더 예민해집니다. 괜히 서운합니다. 괜히 속상합니다. 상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내 마음이 먼저 상처를 만듭니다. 왜 그럴까요? 잠이 부족하면 뇌는 위기 상태로 바뀝니다. 작은 자극도 공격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아내의 말이 잔소리처럼 들리고 남편의 침묵이 무시처럼 느껴지고 자식의 바쁜 목소리가 차갑게 들립니다. 사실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이 부족하면 우리는 확인하지 않고 판단부터 합니다. 관계가 멀어지는 건 큰 사건 때문이 아닙니다. 작은 오해가 쌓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오해의 시작에 의외로 잠이 있습니다. 잠을 줄이면 감정의 여유가 사라집니다. 여유가 사라지면 기다림이 사라집니다. 기다림이 사라지면 말이 거칠어집니다.
그게 뭐가 힘들다고. 그 정도도 이해 못해? 내가 다 겪어봤어. 이 말들. 사실은 화가 나서가 아닙니다. 지쳐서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공감 능력이 떨어집니다. 상대의 입장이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마음으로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 내가 더 힘들다는 생각이 커집니다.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말수가 줄어듭니다. 대화가 짧아집니다. 결국 남는 건 침묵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됐지? 많은 분들이 성격 탓을 합니다. 나이 탓을 합니다. 상대 탓을 합니다. 하지만 한 번은 이 질문을 해보셔야 합니다. 나는 요즘 잘 자고 있는가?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관계를 지키는 기초 체력입니다. 젊을 때는 버틸 수 있었습니다. 밤을 새워도 다음날 웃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 나이에 잠은 회복입니다. 회복이 안 되면 마음이 먼저 닳습니다. 다른 마음으로는 아무리 좋은 사람과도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관계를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말을 고치고 표정을 고치고 참으려 합니다. 그런데 가장 쉬운 것 하나를 놓칩니다. 잠. 충분히 자는 것. 어쩌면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은 대화를 늘리는 게 아니라 잠을 늘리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밤 한 시간만 더 자면 내일의 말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투가 달라지면 관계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분위기가 달라지면 사람은 다시 가까워집니다. 잠은 보이지 않지만 관계를 살립니다. 혹시 요즘 괜히 더 예민해지셨나요? 상대를 탓하기 전에 내 수면 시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관계는 감정 위에 서 있습니다. 감정은 잠 위에 서 있습니다. 잠을 줄이면 관계도 줄어듭니다. 이 사실을 많은 분들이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우리는 그 늦음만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밤이 길어집니다. 시계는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 세상은 조용한데 내 머릿속은 시끄럽습니다. 괜히 지난 일이 떠오릅니다. 이미 끝난 대화가 다시 시작됩니다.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나는 그렇게 살았을까? 낮에는 괜찮았습니다. 사람도 만나고 밥도 먹고 티비도 보며 웃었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왜일까요? 잠이 부족하면 외로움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같은 하루였는데, 같은 인생인데, 밤에는 모든 것이 더 쓸쓸하게 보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 안의 편도체가 과활성화됩니다. 편도체는 감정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특히 불안과 외로움, 위협을 감지하는 곳입니다. 잠이 줄면 이 부위가 예민하게 깨어납니다.
그래서 낮에는 아무렇지 않았던 일이 밤이 되면 크게 느껴집니다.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는데 마음이 달라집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는 사회적 거리를 더 크게 느낍니다. 사람이 옆에 있어도 혼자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누군가 나를 이해하지 않는 것 같고 세상에서 나만 남은 것 같은 기분. 이 감정은 현실보다 과장됩니다. 하지만 느끼는 당사자에게는 너무나 실제입니다. 그래서 더 힘듭니다. 잠이 줄어들수록 마음은 점점 안쪽으로 웅크립니다. 전화를 걸고 싶다가도 괜히 귀찮게 하는 거 아닐까 망설입니다. 모임에 나가고 싶다가도 가봤자 무슨 소용이야 포기합니다. 손을 내밀고 싶은데 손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외로움은 사실이 됩니다. 처음엔 잠 때문이었는데 나중엔 관계가 정말 줄어듭니다. 잠 때문에 시작된 단절이 진짜 단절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잠을 잘 자는 사람은 다음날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잠이 부족한 사람은 내일이 두렵습니다. 또 밤이 올 테니까요. 또 잠 못 이루는 시간을 견뎌야 하니까요. 그 두려움이 삶의 의욕을 조금씩 깎아냅니다. 이 나이에 뭘 더해. 이제 다 지난 인생이야. 이 생각. 지혜라기보다 피로일 수 있습니다. 잘 쉬지 못한 마음이 내리는 결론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세상이 변한 걸까요? 아니면 내 뇌가 지친 걸까요? 한 번도 제대로 쉬지 못한 마음이 세상을 작게 보이게 만드는 건 아닐까요? 잠은 단순히 눈을 감는 시간이 아닙니다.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낮 동안 쌓인 말들, 표정들, 서운함, 기쁨, 이것들을 뇌가 잠자는 동안 정리합니다. 필요한 감정은 간직하고 필요 없는 감정의 날카로움은 덜어냅니다. 그 정리가 안 되면 마음은 어지러운 채로 다음날로 넘어갑니다. 작은 외로움도 정리되지 않은 채 쌓입니다. 쌓이고 또 쌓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원래 외로운 사람이야. 하지만 아닙니다. 외로움은 성격이 아니라 상태일 때가 많습니다. 잠이 부족한 상태, 회복되지 않은 상태, 누군가와 멀어진 게 아니라 내가 지쳐서 사람을 피하게 된 상태. 이 차이는 아주 큽니다. 성격이면 바꾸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상태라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괜히 더 쓸쓸하셨나요? 관계 숫자를 세기 전에 수면 시간을 먼저 세어보십시오. 사람을 더 만나기 전에 잠을 더 자보십시오. 놀랍게도 잠을 조금만 회복해도 세상은 덜 차갑게 느껴집니다. 햇빛이 조금 더 따뜻해 보이고 사람 얼굴이 조금 더 부드럽게 보입니다. 외로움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덜 날카로워집니다. 그리고 그 차이가 하루의 질을 바꿉니다. 하루의 질이 바뀌면 삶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나이 들수록 외로움은 자연스럽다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잠을 줄여서 그 외로움을 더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견뎌왔습니다. 충분히 참아왔습니다. 충분히 혼자 버텨왔습니다. 이제는 버티는 인생이 아니라 돌보는 인생이어야 합니다.
잠은 나 자신을 돌보는 가장 기본적인 선택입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특별한 준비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오늘 밤 불을 조금 일찍 끄는 것. 그 작은 선택 하나가 내일의 외로움을 조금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하루가 쌓여 인생 후반이 달라집니다. 오늘 밤 자신에게 말해보십시오. 이제 나를 좀 쉬게 해줘야겠다. 그 말 한마디가 시작입니다. 나이 들수록 가장 지켜야 할 것은 돈도 아니고 건강만도 아닙니다. 자존감입니다. 그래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이 믿음. 이 믿음이 있어야 관계도 유지되고 삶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잠이 부족하면 이 자존감이 먼저 흔들립니다. 이유 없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괜히 실수한 것 같고, 괜히 민폐인 것 같고, 괜히 눈치가 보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넘겼을 말이 가슴에 남습니다. 그게 아직도 안 돼요? 요즘은 다 그렇게 해요. 이 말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평가처럼 들립니다. 상대는 그냥 한 말인데 나는 오래 붙잡고 있습니다. 자꾸 되새깁니다. 자꾸 상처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잠이 부족하면 뇌는 부정적인 정보에 더 민감해집니다. 좋은 말은 빨리 흘려보내고 나쁜 말은 오래 붙잡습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의 작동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전두엽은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곳입니다. 이 기능이 약해지면 부정적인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머릿속을 맴돕니다. 그래서 칭찬 하나보다 지적 하나가 훨씬 크게 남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생각이 스며듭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인가? 점점 뒤처지는 것 같다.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이 생각은 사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잠이 부족하면 사실처럼 느껴집니다. 느낌은 논리보다 강합니다. 그래서 자존감은 논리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회복으로 지켜집니다. 잠은 자존감을 복구하는 시간입니다. 뇌는 잠자는 동안 기억을 정리합니다. 낮 동안 있었던 일들을 다시 분류합니다. 실수는 작게 줄이고 성과는 단단하게 남깁니다. 아픈 기억의 날카로움은 조금 덜어냅니다. 그런데 잠이 부족하면 이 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실수는 그대로 남고 성과는 흐려집니다. 아픈 것은 여전히 아프고 좋은 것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는 점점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말입니다. 자존감이 떨어지면 관계도 달라집니다. 말을 아끼게 됩니다. 의견을 숨기게 됩니다. 괜히 웃어 넘깁니다. 내가 뭘 알아. 이 말이 늘어납니다.
내가 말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 이 생각도 커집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 지쳐있는 걸까요? 우리는 나이 들어가며 잃은 것만 생각합니다. 젊음, 체력, 속도. 하지만 얻은 것도 많습니다. 경험, 통찰, 사람 보는 눈, 수십 년이 쌓인 지혜. 이것은 잠을 충분히 잔 날에 더 잘 보입니다. 피곤한 날에는 내 장점이 잘 안 보입니다. 몸이 무겁고 마음이 가라앉으면 스스로를 낮춰버리게 됩니다. 자존감이 낮아지면 사람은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과하게 예민해지거나 지나치게 움츠러들거나 둘 다 관계를 어렵게 만듭니다. 가까운 사람이 멀어집니다. 그리고 그게 또 자존감을 낮춥니다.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잠은 이 악순환을 끊어줍니다. 충분히 잔 날은 마음이 중간에 머뭅니다. 과장하지 않습니다. 비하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나는 나다. 이 상태가 됩니다. 이 안정감이 관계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흔들리지 않는 내가 있어야 관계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혹시 요즘 스스로가 자꾸 작아진다면 능력이 줄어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회복이 부족해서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을 책임지고 살아왔습니다. 가정, 직장, 자식, 늘 누군가를 위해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 습관이 남아서 지금도 잠을 줄이며 삽니다. 내가 조금 덜 자면 되지. 이 정도는 괜찮아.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 나이에 잠은 사치가 아닙니다. 존엄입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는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잠을 줄이지 않는 것. 그것은 나 자신을 하찮게 여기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자존감은 거창하게 세우는 게 아닙니다. 잘 자고, 잘 먹고, 조금씩 움직이며 스스로를 돌보는 것. 거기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 휴대폰을 조금 일찍 내려놓는 것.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내 자존감을 지키는 첫 선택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애썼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깎아가며 버티지 않아도 됩니다. 잠을 줄이지 마십시오. 당신의 자존감이 그 위에 서 있습니다. 잠을 줄이면 몸이 상한다는 것 이미 알고 계십니다. 혈압, 당뇨, 면역력. 이야기 많이 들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건강보다 더 무서운 것. 판단력입니다. 나이 들수록 판단은 더 중요해집니다. 큰 결정을 자주 하진 않아도 작은 선택들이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누구를 계속 만날지, 어떤 말을 넘길지, 어디에 시간을 쓸지, 어떤 말을 먼저 꺼낼지, 이 모든 것이 판단입니다. 그리고 이 판단들이 모여 관계가 되고 삶이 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이 판단이 흐려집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괜히 의심이 많아지거나 반대로 너무 쉽게 믿어버립니다. 왜일까요? 잠이 부족하면 뇌의 전두엽 기능이 떨어집니다. 전두엽은 이성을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충동을 누르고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힘. 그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말이 먼저 나가고 후회가 나중에 옵니다. 내가 왜 그랬지? 그 말은 안 했어도 됐는데. 관계는 이 한마디로 멀어집니다. 오래 쌓아온 사이도 무너지는 건 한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한순간의 배경에 잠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걱정이 과장됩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까지 이미 일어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식이 전화를 안 받으면 사고가 난 것 같고, 몸이 조금 아프면 큰 병인 것 같습니다. 작은 갈등이 관계의 끝처럼 느껴집니다. 이 과장은 삶의 에너지를 갉아먹습니다. 걱정하는데 힘을 다 써버립니다. 정작 중요한 것에 쓸 에너지가 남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조심이 아니라 위축이 됩니다. 괜히 나서지 말자. 괜히 말하지 말자. 어차피 내가 뭘 해도. 이렇게 삶의 반경이 점점 좁아집니다. 잠을 줄이면 건강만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 삶의 크기 자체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 축소는 천천히 진행됩니다. 본인은 잘 모릅니다. 그저 요즘은 그냥 귀찮고 피곤하고 사람이 싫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깊이 들어가 보면 회복되지 않은 피로가 생각을 바꾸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잠은 뇌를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낮 동안 뇌에 쌓인 노폐물이 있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입니다. 이것이 쌓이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이 흐려집니다. 그런데 이 물질은 잠자는 동안에만 제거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청소가 안 됩니다. 머리는 늘 과부하 상태가 됩니다. 과부하 상태에서는 좋은 판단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나이 들어 지혜롭게 살고 싶다면 먼저 지혜가 작동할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환경이 바로 잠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줄이며 생각을 더하려고 합니다. 누워있어도 잠이 안 오는데 그냥 생각이나 하지. 하지만 그 생각이 깊어지는 게 아니라 엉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곤한 상태에서의 생각은 해결이 아니라 반복입니다. 같은 고민을 같은 자리에서 빙빙 도는 것. 그래서 더 지칩니다. 새벽에 든 걱정이 아침이 되어도 풀리지 않습니다. 충분히 자고 난 다음의 생각은 다릅니다. 정리가 됩니다. 우선순위가 보입니다. 괜한 걱정이 줄어듭니다. 별거 아니었네. 이 말이 나옵니다. 이 차이가 하루를 바꿉니다. 하루가 쌓이면 인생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건강검진은 꼼꼼히 합니다. 영양제도 챙깁니다. 혈압약도 빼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수면 시간은 대충 넘깁니다. 늙으면 원래 그래. 이 말로 정리합니다. 아닙니다. 잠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회복이 빠릅니다. 밤새워도 하루면 돌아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회복이 느립니다. 느린 만큼 더 잘 챙겨야 합니다. 잠을 줄이면 판단이 흐려지고, 판단이 흐려지면 관계가 흔들리고, 관계가 흔들리면 삶의 만족이 떨어집니다. 결국 잠은 삶의 중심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혹시 요즘 결정이 자꾸 후회로 남으시나요? 성격을 탓하지 마십시오. 환경을 먼저 점검하십시오. 내 수면 시간은 충분한가? 내 뇌는 제대로 쉬고 있는가? 잠을 줄이지 않는 것. 그것은 현명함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잘 자야 합니다. 지금까지 관계, 외로움, 자존감, 판단력 모두 잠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유는 조금 더 깊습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은퇴를 하고, 자식은 독립하고, 만남은 줄어듭니다. 사람 수가 줄어들수록 나 자신과 보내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과 사이좋게 지내는 능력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이게 가장 어려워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평안이 아니라 불안이 됩니다. 조용함이 안정이 아니라 공허가 됩니다. 그래서 티비를 켜두고 라디오를 틀어두고 불을 끄지 못합니다. 적막이 견디기 힘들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잠이 부족하면 뇌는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아지지 않습니다. 몸은 누워있는데 신경은 서 있습니다. 쉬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쉬지 못하는 상태. 그러면 혼자 있는 시간이 쉬는 시간이 아니라 버티는 시간이 됩니다. 이 나이에 버티는 시간이 늘어나면 삶은 금방 지칩니다. 우리는 평생을 책임지며 살았습니다. 누군가의 부모로, 배우자로, 직장인으로 늘 역할이 있었습니다. 역할이 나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역할이 하나씩 줄어드는 지금, 이제는 나 자신과 잘 지내야 합니다. 역할 없이도 내가 나를 돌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시작이 잠입니다. 잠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충분히 잔 날은 괜히 자신을 탓하지 않습니다. 괜히 과거를 붙잡지 않습니다. 지난 일을 되새기며 밤을 지새우지 않습니다. 그냥 오늘도 이만하면 됐다. 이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이 평온함이 노년의 품격입니다. 우리는 이제 대단한 성공보다 평온한 하루가 더 중요해지는 나이에 와 있습니다. 그 평온은 거창한 준비에서 오지 않습니다. 잘잔 밤에서 시작됩니다. 잠을 줄이면 내 삶의 바닥이 얇아집니다. 조금만 일이 생겨도 금방 흔들립니다. 감정이 요동칩니다. 말이 거칠어집니다. 관계가 삐걱댑니다. 반대로 충분히 자면 마음의 바닥이 두꺼워집니다. 같은 일이 일어나도 흔들림이 덜합니다. 작은 일은 그냥 지나갑니다. 그럴 수도 있지. 이 말이 쉬워집니다.
이 여유가 관계를 살립니다. 자존감을 지킵니다. 외로움을 낮춥니다. 결국 잠은 인생의 완충장치입니다. 흔들릴 때 잡아주는 손잡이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 더 강해져야 하는 게 아닙니다. 더 부드러워져야 합니다. 강함은 긴장입니다. 부드러움은 회복에서 나옵니다. 잠은 그 부드러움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사람은 곁에 두고 싶은 사람입니다. 오래 함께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시니어의 인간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입니다. 깊이는 여유에서 나옵니다. 여유는 잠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이 나이에 잠이 무슨 대수냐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바꾸셔야 합니다. 이 나이라서 더 중요합니다. 앞으로의 시간은 젊을 때보다 더 소중합니다. 더 짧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더 순수하게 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을 피곤한 상태로 보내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잠을 줄이는 건 시간을 버는 게 아닙니다. 내일의 에너지를 미리 빼앗아 오는 겁니다. 그 빚은 감정으로 갚게 됩니다. 관계로 갚게 됩니다. 외로움으로 갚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빚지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잘 자는 삶. 그것은 나를 지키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나이 들수록 잠을 줄이면 안 되는 이유. 결국 이것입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을 조금 더 따뜻하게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 따뜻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밤 조금 더 일찍 눈을 감는 것. 거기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평생을 참으며 살아왔습니다. 조금 덜 자도 괜찮다며, 조금 더 버티면 된다며, 내가 양보하면 된다며, 그 습관이 지금까지 이어졌는지도 모릅니다. 잠을 줄이는 것이 성실이라고 믿었고, 쉬는 것이 죄송한 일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달라도 됩니다. 잠을 줄이지 마십시오. 그건 게으름이 아닙니다. 나약함도 아닙니다. 자신을 아끼는 태도입니다. 잘 자는 사람은 다음날이 달라집니다. 말이 부드럽고, 표정이 느슨하고, 마음이 조금 더 넓어집니다. 그 작은 차이가 관계를 지킵니다. 외로움을 낮춥니다. 자존감을 세웁니다. 우리는 대단한 걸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오늘 밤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지면 됩니다. 잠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남은 시간을 더 따뜻하게 쓰기 위한 준비입니다. 자는 동안 몸이 회복되고, 자는 동안 감정이 정리되고, 자는 동안 내일을 버틸 힘이 채워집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 나이에 잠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남은 시간을 더 따뜻하게 쓰기 위한 준비입니다. 자는 동안 몸이 회복되고, 자는 동안 감정이 정리되고, 자는 동안 내일을 버틸 힘이 채워집니다. 그러니 오늘 밤 눈을 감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준비입니다. 혹시 그동안 잠을 줄이며 살아오셨다면 스스로를 탓하지 마십시오. 그만큼 열심히 살아오셨다는 뜻이니까요. 그만큼 책임을 다하셨다는 뜻이니까요. 이제는 버티는 인생이 아니라 돌보는 인생이어도 됩니다. 오늘 밤은 조금 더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애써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당신도 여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오늘 밤 잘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